투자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호영대표입니다. 자, 오늘 11월 27일 목요일 마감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자, 미국발 기술주 훈풍에 우리 증시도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어제 이제 폭등을 했잖아요. 2.5% 이상의 폭등을 했던 터라서 오늘 추가 상승에 대한 부담이 좀 작용을 했다라고 봅니다. 오후장 들어서 상승폭 반납하면서 매물을 소화하는 모습인데, 일단 특히 최근에 조정받았던 기술주들 전반적으로 상승 흐름이 나왔고, 중소형주 중심의 종목 순환매 장세는 오늘 진행이 됐습니다. 자, 내일 미증시가 휴장, 블랙 프라이데이, 추수감사절, 연말 최대 쇼핑 시즌이 몰린 이번 주 말이기 때문에 기대감도 있지만 일단 미증시에 휴장을 하기 때문에 내일은 이제 우리 증시의 특징이 고스란히 또 작용이 될 거고요. 자, 관심 섹터는 변함이 없습니다. 조선주가 좀 잠잠하고 원전주도 올라오는 힘이 약간은 미진해졌는데, 그래도 추가적으로 이 상승 흐름들은 계속해서 나와줄 겁니다. 카메라가 오늘 정신을 못 차리고 있네요. <laughs> 자, 오늘 전반적으로 좋은 흐름들을 종목들이 보여줬기 때문에 우리가 또 수익을 올리긴 올렸는데 다 로봇주입니다. 한라캐스트, 한국피아이엠 다 로봇주죠. 그래서 여러 번 얘기를 했지만 기술주들, 하이테크놀로지의 끝은 휴머노이드 로봇입니다. 그래서 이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주들을 제가 계속해서 집중적으로 다뤘던 거고 계속해서 수익을 올리고 있는데 다른 종목들도 계속해서 나오게 될 거예요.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 됩니다. 자, 오늘 마감 브리핑을 해보면 폭등세를 보였던 어제에 이어서 오늘 우리 증시 이틀 연속 상승 흐름입니다. 오전장에서는 4,000포인트 다시 코스피 지수가 돌파하면서 기술주 중심의 강세장이 형성이 됐는데, 문제는 오후장 들어서 좀 상승폭을 반납했다는 겁니다. 자, 일단 특히 최근에 조정을 받았던 기술주, 그 중에서도 로봇주가 강세인데, 로봇 섹터는 포함된 종목들이 중소형주를 중심으로 상당히 다양합니다. 따라서 오늘은 중소형주 중심의 순환매가 진행이 됐고요. 어제 지수가 폭등할 땐, 지수가 상승할 때는 어쩔 수 없이 대형주가 가야 됩니다. 시총 상위주들이 상승을 해야 지수를 끌고 올라가는 거고, 물론 이 시총 상위주들의 상승폭 자체는 적죠. 2, 3% 정도 상승하면 지수가 끌어 올라가는 거고, 그렇게 되면서 그 다음 후발로 중소형주, value chain들이 상승하는 건데, 그래서 오늘 상승에서는 중소형주가 상승하면서 증시 전반에 걸쳐서 오전장 활기를 띠고 있었습니다. 오후장 들어서 이틀간의 급반등 피로감을 느끼고 있는데, 차익 매물과 이식 매물이 동시에 지금 존재하잖아요. 그래서 이걸 소화를 해야 되고, 그 소화 과정은 윗꼬리가 달리는 상승폭을 반납하는 그런 모습으로 나옵니다.
자, 조정장, 반등장, 상승장으로 가는 자연스러운 흐름이고요. 특히 조정 구간에서 급반등하면서 오히려 이제 신고가를 만드는 파두, 삼현 이런 종목들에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파두, SSD의 이제 강자죠. AI 데이터 센터 수혜주로 전면 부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봇주에서는 3대장 중에 하나, 제가 로보티즈, 원익홀딩스, 삼현을 로봇 3대장으로 항상 말씀드렸는데 삼현이 오늘 상한가를 가면서 신고가를 갔죠. 로봇주에서 한국피아이엠, 한라캐스트 이런 종목들이 가능성이 보이는 종목들인데 이들 관련주들을 중심으로 순환매 상승 지속이 될 거고요. 결국 AI 그리고 반도체, 로봇 등 이 기술주들의 상승은 에너지 생태계, AI 생태계에 포함된 에너지, 전력 설비 등의 상승도 이끌어낼 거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최근 조정 흐름을 딛고 연말연시 이제 랠리를 위한 조건을 갖추고 있는 장세인데 조정 구간 버티기 전략 하셔야 됩니다. 지금은 조정 구간에서 회피 전략이 아니에요. 버티기 전략과 그 다음 찾아오는 반등 구간, 이 구간을 활발한 대응으로 적극적인 수익 확보 나서는 시점이고, 이번 주에 그렇게 수익 확보에 우리는 나서고 있습니다. 자, 종목별 흐름을 좀 보도록 하죠. 삼성 SP 분산 이후에 좀 내리더니 이렇게 또 바로 급반등을 또 해주고 있죠. 자, 일단 우리가 오늘 첫 번째로 볼 종목이 삼현이 아닐까 싶은데 대단한 상승을 보였어요. 정말 엄청난 상승입니다. 이게 이렇게 상승을 할 수 있는 재료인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왜냐면 삼현은 관절을 만드는 기업이잖아요. 관절. 로봇 부품에서 다양한 종목들이 있지만 최근에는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의 핵심이 로봇 손으로 떠오르면서 원익홀딩스라든지 로보티즈와 같이 이 로봇 손을 만드는 기업들, 그리고 촉각 sensing을 만드는 기업들, 이런 기업들이 주목을 받았었는데, 삼현은 전통적으로 이제 로봇에 들어가는 액추에이터. 근데 사실 로봇 하나를 만드는데 이 액추에이터가 한 70% 정도를 차지해요. 그래서 이제 삼현이 이렇게 급등할 수 있었는데, 삼현은 이제 관절에 사용되는 액추에이터를 만듭니다. 원래 삼현이 뭐 하는 기업이냐면 방산 기업이에요. 장갑차 같은 이런 전쟁 도구라고 해야 되나요? 무기라고 해야 되나요? 여기에 이제 장갑차의 상단에 보면 이제 로켓포 같은 걸 장착하잖아요. 그게 이제 각도 조절을 통해서 목표물을 타격을 하는 건데, 이 각도 조절을 하는 그 장치, 그걸 이제 힌지라고 부르는데, 이 기술력이 이제 삼현의 기술력입니다. 이 기술력이 극대화되면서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 쪽에까지 들어가는 건데요.
글로벌 빅테크 수주 임박이라는 얘기가 딱 나옵니다. 삼현 같은 경우에는 3in1이라는 통합 솔루션을 이제 자체적으로 개발을 해서 이 모터, 제어기, 감속기를 하나로 이제 합쳐놓은 거예요. 이게 원래 따로따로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부품들인데 하나로 합치다 보니까 고장률이 적겠죠. 그리고 더 효율적이고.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글로벌 빅테크의 수주가 임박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상한가를 갔는데 사실 상한가가 갈 만한 내용은 아니다라고 봐요. 왜냐하면 수주 확정 뭐 이런 게 아니잖아. 근데 이렇게 상승했다는 건 그동안 억눌려 있던 기술주에 대한 투자 심리가 일시에 폭발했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같이 상승한 종목이 누구예요? 오늘 이제 뭐 특징적으로 상승한 종목은 에스피지. 지금 차트 너무 이쁩니다. 오늘 용기가 좀 부족했어요. 왜냐면 저는 한국 PIM을 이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요 종목을 들어갔는데 어마어마하게 매매했습니다. 정말 진짜 오늘도 매수하면서 46,000원 또 수익 실현했는데 대단한 상승 흐름이죠. 17,000원부터 매매했는데 거의 5배가 올라왔어요. 이런 상승을 보이는 종목이 굉장히 드문데 대세 상승 나오는 종목이 나온 겁니다. 한국피아이엠. 로봇 손에 들어가는 손가락, 이 손가락에 들어가는 감속기 부품을 만듭니다. 초정밀, 뭐 한 3mm짜리 초정밀 부품을 만드는데 이게 아주 조금의 티만 나, 티가 좀 이게 볼록 튀어나오거나 그렇게 좀 잘못 만들어도 로봇이 작동을 안 하겠죠. 사람이 관절염 걸린 것처럼 아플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 한국 PIM은 그런 부품을, 초정밀 부품을 불량 없이 만드는 기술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한라캐스트. 한라캐스트 같은 경우에도 이제 자동차 부품에서 휴머노이드 로봇 부품으로 넘어가면서 빅테크 수주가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고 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죠. 그러니까 지금 이런 종목들 우리가 특징적으로 보셔야 되는 종목이에요. 오늘 하이젠알앤엠 같은 경우에도 반등 흐름 나왔고, 우리 얼마 전에 KNR 시스템으로 크게 수익을 받고, 이런 종목들이 지금 다 투자 심리가 억눌려 있다가 지금 폭발하는 건데 덜 갔다는 거예요. 덜 갔다. 지금 구글이 TPU 만들면서 이 TPU라는 것 하나 때문에 반도체 시장이 들썩이는데, 결국에 이 알고리즘, AI 알고리즘들은 휴머노이드 로봇의 두뇌 역할을 하는 거죠. 결국 이 빅테크들이 끄트머리에 가서 원하는 건 휴머노이드 로봇이란 말이에요. 이 휴머노이드 로봇 기업들이 지금 주가 상승률이 최근에 뭐 가팔랐다, 많이 올랐다라고 하지만 제가 볼 때는 뭐 반도체나 이런 TPU가 나와서 TPU 관련주가 움직인 것만큼 그만큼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더 상승할 수 있다는 거죠. 물론 로보티즈는 많이 올랐어요. 많이 올랐는데 많이 오른 만큼 최근에 조정폭 또한 있습니다.
원익홀딩스 역시 마찬가지예요. 최근에 많이 올랐지만 그만큼 또 최근에 조정을 또 받았고요. 자, 이런 종목들 위주로 우리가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주에 대한 관심을 끊지 말고 계속 유지를 하면서 조정 구간 나올 때 버티기를 하라고 했죠. 왜 버텨야 돼요? 더 갈 테니까. 그런데 마냥 물량을 잡아놓고 마냥 버틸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반등 구간에서는 확실하게 수익 실현해주고 조정 구간에서 우리가 체크하면서 매수해주면서 물량 확보를 다시 하고 이 과정을 반복하시면서 로봇주들 매매를 이끌어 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파두를 좀 봐야 되겠는데 오늘 제가 관심주로 공유를 해드렸는데 결국엔 저도 안 들어갔지만 상당한 상승 흐름입니다. GPU만큼 이 SSD가 중요하다는 얘기가 나왔는데 결국에는 저장 장치잖아요. 이 연산을 처리하는 데이터 센터에서 요구되는 고성능 SSD. 연산이라는 단어가 나왔죠. 이 연산이라는 게 바로 텐서, TPU의 첫 글자 T, 이게 Tensor Processing Unit이라는 단어의 약자가 TPU인데 연산은 곧 구글의 TPU를 의미합니다. 지금 이제 생성형 AI로 학습한 이 데이터를 저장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저장을 한 다음에 거기서부터 이제 그걸 연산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고성능 SSD가 이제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드예요, 하드디스크. 근데 이제 요즘에는 SSD라고 고성능 저장 장치로 이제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이 SSD의 컨트롤러를 집중적으로 개발했다라고 합니다. 결국에는 이 데이터를 저장해 놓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러니까 대용량이 중요하지만, 그렇게 대용량으로 저장해 놓은 다음에 <clears throat> 내가 원하는 데이터를 빠르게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결국에 이 저장 장치의 속도가 빨라야 됩니다. SSD가 바로 기존의 하드디스크보다 속도가 훨씬 빠르고 대용량 저장 장치를 뜻하는데, 자, 이 부분에 대해서 파두가 압도적으로 기술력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제 야 뭐야 실적. 근데 이 파두의 문제가 실적이었는데 작년에 이제 어닝 쇼크 때문에 주가가 한번 급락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실적이 다시 한번 올라오고 있는 건데, 이게 무슨 효과를 주냐면 이전 실적이 안 좋게 되면은 그때 당시에 주가는 안 좋겠지만 그 다음 시즌, 다음 분기는 어닝 서프라이즈 효과를 더 받을 수 있죠. 이게 바로 기저효과라는 건데, 파두도 이런 부분들을 강점으로, 또 주가적인 강점으로 소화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AI 연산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한다. 이게 이제 구글의 지금 TPU, 텐서 처리 장치가 강세를 보이는 이유고, GPU는 그래픽 처리 장치예요. 그래서 이걸로 이제 AI를 학습시키고, 자, 그렇게 학습한 데이터를 저장을 하는 저장 장치, 여기에 대한 혁신이 지금 요구가 되고 있어서 파두가 GPU와 TPU 모두에게 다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인 겁니다. 그래서 파두가 이렇게 주가가 올랐는데 지난해 이제 실적이 쇼크를 줬던 게 2023년이죠. 3년. 2년 전인데 이때 이렇게 급락을 했지만 그때 수준으로 지금 주가가 회복됐죠. 아직도 늦지 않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틀 동안 급등했는데 요 조정 구간 살피면서 들어가고 아마 조정을 받으면 지난 이 차트의 흐름들처럼 한 2주에서 3주 조정을 받을 수 있는데 그 구간 동안 물량을 좀 모아가면서 대응하면 파두도 좋은 흐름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증시의 흐름은 굉장히 좋았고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이 있었지만 사실 11월 한 달이 조정을 받으면서 우리가 그 조정 구간에서 쌓인 피로감을 요 이틀 정도의 상승으로 회복하기엔 어려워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물린 종목이 아직도 있다라는 부분이죠. 고가권에 진입하신 분들. 근데 이런 분들도 지금 포기하실 때가 아니고 오히려 이것을 소화하면서 상승하게 되면 더 간다. 그리고 연말 랠리를 위해서 지금 조정을 미리 선 조정을 시켜놓은 거고 여기서부터 이제 전고점을 돌파하는 기세로 상승하게 되면 주가는 더 갈 수 있어요. 지수 위치가 그렇잖아요. 코스피 지수의 흐름을 보게 되면 지금 여기서 이렇게 조정을 받은 이유가 여기서 다시 상승을 하면서 전고점을 돌파하는 기세로 가면 여기서 그냥 수직으로 상승할 때보다 힘이 훨씬 더 강해집니다. 자, 이런 효과를 노리는 거고 이렇게 되면 연말 그리고 내년 연초까지 강세장 형성이 될 수 있거든요. 우리는 이 강세장 흐름을 기다리면서 지금 버텨주고 매수를 하면서 수익을 노리는 겁니다. 그리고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오늘처럼 이제 수익이 또 나는 거고요. 그렇게 또 차근차근 step by step으로 쌓아가면서 연말 그리고 내년 연초까지의 우리 멋진 수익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투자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올려가시는데 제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는 내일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안한 오후 되시고 내일 영상으로 뵙죠. 김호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